타임 어택을 바로 잴 건데, 자, 속도 얼마나 낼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, 이 시드. 뭐야, 왜 이렇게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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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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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야, 왜 이렇게 빨라? 야, 진짜 겁나 빠르네. 야, 진짜 겁나 편하네. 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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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<coughs> 잠깐만요. 뭐야? 와, 진짜. 와, 진짜 겁나 좋네. 와. 야, 속도! 야, 284, 184예요. 284. 284예요, 284. 그러면은, 좀 더 어려운 트랙을 할까? 이거 해볼까? 아, 이거 깰 것 같은데? <laughs> 깰 거 가능성이 있기도 한데? 깨는 가능성이 있기도 한데? 출발이. 아, 맞네. 빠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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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바나. 따라서. 자, 오늘 조이스틱이랑 실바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바이.